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완전한 해답인 것을 여러분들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어, 안에서 힘을 얻으시고 살아나시고 은혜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음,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가 들려지고 붙잡아져야지 많이 우리가 힘이 나고 살아날 수 있고 은혜 받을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에 조금 더 집중하여서 어, 말씀을 통해서 응답받는 우리 세영아 부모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서론에서 말씀하신 것이 또 질문을 하세요. 왜 인간은 악, 고통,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를 질문을 하셨죠. 결국은 그 모든 것의 원인은 죄입니다. 죄로 인하여서 어, 인간은 악, 고통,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죠? 이 죄는요, 어떤 성격이 있냐? 파괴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파괴했냐? 하나님과 인간, 나 사이에 언약 관계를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요, 어, 악, 고통, 두려움 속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죄로 인하여서 모든 인간관계가 파괴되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세상 어디를 봐도 뭐가 없냐? 영원한 사랑이라는 것이 없어요. 그죠? 결국 그것이 문제입니다. 죄로 인하여서 관계가 파괴됨으로 영원한 사랑이라는 것이 없어졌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서 어, 영원한 사랑을 우리가 놓치게 되었죠. 인간 관계 가운데에서도 영원한 사랑은 없게 되었습니다. 그죠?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질문 드린다면은, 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생명의 기쁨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그죠? 예수님께서요, 우리에게 온전한 속죄 제물로 오셔서 예수님은요, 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왜 인간은 악, 고통, 두려움 속에서 살 수밖에 없습니까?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죄 문제를 예수님이 속죄 제물로 오셔서 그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죠? 자, 다시 질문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었어요. 어떻게 회복이 되었냐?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죠? 자, 도식으로 보면요, 하나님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질문 드린다면 반대로 하나님과 진짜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면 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함께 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왜 인간은 악, 두려움, 고통 속에서 살 수밖에 없습니까? 죄 때문에 그렇다니까요. 죄로 인해서 관계가 깨진 거예요. 그죠? 죄는요, 관계를 파괴해요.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 관계를 파괴하고 모든 인간 관계를 파괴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온전한 속죄 제물로 보내주셔서 우리를, 우리의 그 죄를 용서해 주셨죠. 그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니까요. 그러면 관계가 회복된 거잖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나와 함께 하고 계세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까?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해야 돼요. 그래야 온전한 관계의 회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는데 실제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누리는 사람은 생각보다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자, 보세요. 이 죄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다 끝내셨어요. 모든 문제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내가 끝내, 끝내지 않으면요, 여전히 문제가 있어요. 내가 끝내지 않으면 나는 염려, 걱정, 근심하게 될 수밖에 없고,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 다 끝내셨는데, 알고 있는데, 나는 믿는다고 하는데 내가 안 끝내고 있다면 나는 여전히 염려, 걱정, 근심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다가 하나님 불신앙하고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 분명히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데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와 함께하고 계시죠. 그러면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다 누리죠. 근데 순종하는 부분이 안 돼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안 돼서 실제로 관계 회복된 이 축복을 다 놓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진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를 다시 한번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요, 언약과 사랑의 공동체인 무엇을 통해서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회복하십니다. 우리가 자꾸 분명히 하나님 나와 함께하고 하신, 함께하고 계시는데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교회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죠? 왜 교회의 축복을 통해서만 우리가 이것을 누릴 수 있는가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통해서라는 것은요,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고 하나님 주신 강단의 말씀을 붙잡게 된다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서 강단 말씀을 가지고 순종하는 삶을 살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축복을, 이 관계 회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영원한 사랑과 유한하며 불완전한 은사가 있어요. 사랑과 은사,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죠. 그죠? 그 영원한 사랑이 우리에게 임한 것이 무엇이냐? 구원의 축복입니다. 그죠? 네. 하나님은 우리가 날마다 구원의 축복을 누리길 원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일시적이며 사라지게 되는 은사를 주셨습니다. 자, 은사는 누가 주시죠? 하나님이 주시죠. 삼 주 전부터 계속해서 은사에 대한 부분이 잠깐 잠깐 나오고 있습니다. 은사 왜 주시죠? 은사는요, 교회를 세워가시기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도구예요. 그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은사를 주셔서 그게 일시적이고 사라지는 것이지만 어쨌든 은사를 주셔서 뭘 하기를 원하시냐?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세요. 왜? 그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요, 불완전한 은사들은 온전한 것이 오게 되면 없어지게 된대요. 근데 온전한 것이 무엇이냐? 교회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시간표라는 것이죠.
그죠? 교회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시간표. 근데 이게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온전하신 하나님을 알게 되는 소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는 소망이 교회의 완성이라는 거예요. 자, 모든 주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면 악에 빠지지 않겠죠. 진짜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가 고통에 있지도 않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 할 필요도 없겠죠. 하나님은 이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게끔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교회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세요. 교회를 통해서 예배와 강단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호세아서 육 장 육 절 말씀을 보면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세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회복하신 그 관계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 절 말씀을 보면요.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 우리 그 은사를 통해서 세우시는 교회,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강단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때문에 파괴된 그 관계를 하나님이 회복하셨는데 그 회복한 관계를, 관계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한마디로 뭐냐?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나에게 어떤 은사가 있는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게 주신 은사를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있는 모든 여름 수련회들, 모든 교회 행사들은요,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임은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일 되는 사랑으로 우리는 시작해야 됩니다. 그죠? 자, 영원히 남아있는 믿음, 소망, 사랑은 성도들의 어, 삶, 뭐와 삶과 가장 밀접한 연관이 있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뭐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런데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어디를 향해 있냐? 우리에게 주신 그 유일한 해답, 예수 그리스도께 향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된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그 사랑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게 우리의 삶이에요. 신앙생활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일 되는 사랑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시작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랑은 하나님의 속성이며 하나님과 그의 자녀, 백성들의 관계 속에서 계속 누리는 거래요. 사랑은요, 하나님과 그의 자녀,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 사이에서 그 회복된 관계를 통해서 누리는 것입니다. 무엇을 누리죠? 구원의 축복을 누리죠. 그죠? 이것으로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요? 모든 것을 시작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시작하라고 하셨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으로 모든 것을 시작한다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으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하루를 시작하시고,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일을 시작하시고, 여러, 여러분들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요리를 시작하시고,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 우리 자녀들 씻기는 것들을 시작하시고, 잠잘 때에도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작하는 어, 한 주간 되기를 바랍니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무엇이든지 간에 시작할 때 그것이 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믿음의 고백을 하시면 됩니다. 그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와 온전한 관계를 회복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악이나 고통이나 두려움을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결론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어, 사랑하는 자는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게 된대요. 그죠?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의 축복을 주셨고, 교회를 통해서 예배와 강단 말씀을 통해 우리가 순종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무엇을 순종하면 됩니까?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셨음을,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관계가 회복된다는 것을 한 단어로 구원이라고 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렵지 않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음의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에 여러분들이 순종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여름 훈련을 준비하셨어요. 우리 태영아부도 여름 수련회를 합니다. 짧게지만 합니다. 어제 <clears throat> 우리 교사들과 임원들과 함께 회의도 했었는데, 여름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 무엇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요, 어, 나와 우리 후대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나님은 그 응답을 예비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걸 우리는 기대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이 모든 우리의 신앙생활을 표현하는 이런 많은 단어들, 표현들이요, 우리에게는 별로 와닿지 않고 실생활 속에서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훈련들이나 이런 수련회 이런 것들을 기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냐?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게끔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유한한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하나님은 누리게 하십니다. 이것을 날마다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정말 여러분들이 말씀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나의 것으로 누리고 내 자녀들에게 증인으로 전달하는 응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